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객체 지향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객체 지향이라는 거는 사람이 됐든 자동차가 됐든 컴퓨터가 됐든 고양이 같은 그런 우리 주위에서 사용되는 그런 물질적이나 개념적인 그런 개체들 있죠. 그런 개체를 기계 부품처럼 하나의 이제 객체, 오브젝트로 이제 만들어서 그 기계적인 부품들을 조립하듯이, 조립하듯이 우리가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그런 방법을 보고 우리가 객체 지향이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자동차라는 그 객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자동차가 한 대가 있을 때 이 자동차를 구성하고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우리 뭐 바퀴라는 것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핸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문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유리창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이제 엔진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브레이크라는 것도 있을 거고, 이것들 말고 이제 수없이 많은 그런 구성 요소들이 있습니다. 자, 이 구성 요소들을 가지고 이제 이 자동차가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이 있죠. 자동차가 크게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전진, 후진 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할 수 있고 또 뭐 할 수 있어요? 정지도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속도, 속도를 이제 낼 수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자동차가 움직일 때, 움직일 때 할 수 있는 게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자동차를 이제 하나의 객체라는 걸로 이제 봤을 때 얘는 이제 우리 바퀴다, 핸들이다, 엔진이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속성이라고 부르는 거고, 그 다음에 자동차가 움직일 수 있죠. 전진하고 후진하고 정지도 할 수 있고 속도도 낼 수 있고 좌회전도 하고 우회전도 하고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거를 보고 우리가 행위, 그런 행위들을 할 수 있더라. 여기서 이제 자동차가 가지는 속성들 있죠. 이 속성들을 보고 우리는 다른 말로 이제 자료 구조, 자료 구조라고 표현을 하거나 아니면 속성이다, 아니면 attribute다, 그렇게 이제 우리가 부르고요. 여기서 이제 자동차가 할 수 있는 행위 있죠. 이런 행위들을 보고 우리는 method, method라고 부르거나 아니면 연산, 아니면 함수, 아니면 어떤 기능, 이렇게 이제 불러요. 그래서 이거를 전체를 묶어서 우리는 하나의 객체다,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객체다라고 하게 되면 이제 자료구조, 데이터랑 이런 함수들, 함수들, method들 이런 것들을 결합해 놓은 게 우리 객체다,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 어, 가게, 가게가 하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가게가 엄청나게 커서 사람, 직원들이 이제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람이라는 객체를 이제 하나 만들어요. 그래서 만약에 한 가게에 일을 하는데 그때 이제 직원을 이제 네 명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라는 객체를 이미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이거를 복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라는 객체 하나 만들고 또 하나 또 만들고 또 하나 또 만들고 또 하나 또 만들고, 이렇게 해서 이제 네 명이서 이 가게를 운영하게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 한 명한테는 여러 가지 사람이 사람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능 중에서 이제 계산하는 계산 업무를 이제 이 사람한테 이제 활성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한테는 가게가 이제 쓰다 보면 더러워질 수 있죠. 쓰레기가 쌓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는 계속해서 청소를 시킬 겁니다. 그래서 청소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이제 활성화를 시켜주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한테는, 이 사람한테는 우리 물건이 이제 새로 들어왔을 때 물건들을 계속해서 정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물건을 이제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우리가 활성화를 시켜줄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한테는 이제 손님들이 와서 뭔가를 물어볼 때 바로바로 대답해 줄 수 있게끔 안내하는 그런 기능을 활성화시켜 줄 겁니다. 그러면 이 네 명이서, 이 네 명이서 서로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이 가게를 계속해서 이끌어 나갈 거예요. 만약에 사람이라는 개체가 이렇게 네 개가 있는데 전부 다 똑같이 계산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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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한다 해서 그 계산하는 그런 기능들을 전부 다 활성화를 시켜버리면 청소하는 사람이 없을 거 아니에요. 정리하는 사람이 없을 거 아니에요. 안내하는 사람이 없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하나의 객체를 가지고도 우리가 여러 가지 기능들을 활성화시켜서 각각의 기능들을 활성화시켜서 서로서로 상호작용하게 그렇게 이제 만들어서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게 우리 객체 지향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내용 좀 보자고요. 객체 지향이라는 거는 각 요소들은, 각 요소들을 객체, 객체로 만든 후에 그 객체들을 조립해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그런 기법을 보고 우리가 객체 지향이라고 하더라. 과거에 이제 사용하던 구조적 그런 기법의 문제점으로 인해서 소프트웨어 위기가 이제 왔는데 그런 위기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해결책으로 채택돼서 사용되고 있더라. 소프트웨어의 재사용과 확장이 용이하고 고품질의 소프트웨어를 빠르게 개발할 수 있고 유지보수가 쉽다. 이것도 다 맞는 말이죠. 여기서 이제 소프트웨어 재사용한다. 그 얘기는 사람이라는 객체를 하나 만들어 놓고 우리가 복사를 해서 쓴다 그랬죠. 그게 이제 재사용, 재사용 얘기하는 거고요. 만약에 매장이 더 커졌어요. 커졌으면 이제 사람들이, 직원들이 더 많이 필요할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라는 객체를 또 더 복사하고 복사하고 복사해서 각각의 이제 역할, 각각의 이제 기능들을 더 활성화를 시켜서 확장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재사용도 가능하고 확장도 용이하기 때문에 고품질의 소프트웨어를 빠르게 빠르게 이제 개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지보수가 쉽겠죠. 이런 게 이제 객체 지향이요. 그래서 이 객체 지향의 구성 요소에 보게 되면 객체다, 클래스다, 메시지다 하고 크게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객체 지향의 특징에 보게 되면 캡슐화다, 상속이다, 다형성이다, 연관성이다 하고 이런 특징들이 있는데, 자, 그러면 요 객체 지향의 구성 요소랑 특징이랑 같이 한번 살펴보자고요.
이번 시간에 우리 객체지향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설명에 가장 부합한 그 용어, 용어를 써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소프트웨어의 이제 각 요소들을, 각 요소들을 객체로 이제 만든대요. 객체로 만든 다음에 이 객체들을 조립을 해서 우리가 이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그런 기법을 보고 얘기한대요. 여기에 이제 구성 요소, 구성 요소로는 객체가 있고 클래스가 있고 메시지 이런 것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캡슐화다, 그리고 상속이다, 그리고 다형성이다, 그리고 연관성이다, 이런 특징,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대요. 이런 걸 우리가 객체 지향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죠. 그래서 이 객체 지향의 구성 요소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정확하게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